저는 뭘 걸치지 않을수록 몸매가 더 자신 있어요.
이런 귀여운 왕관여 흔치 않습니다, 여러분.
좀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지 않나.
미네콘에 진짜 최적화돼 있는 몸매가 있었는데 조아님이라고.
친구가 미스 맥심이라고?
네네. 아주 잘 나가죠. 교잉? 규영이에요. 많이 사주세요.
맥심 뉴스 시작합니다. 저는 미스 맥심 김은지입니다. 지지난주 Stellar Blade 관련 신재은 씨 영상과 지난주 그 반응을 다룬 뉴스를 내보낸 이후 아직도 반응이 뜨겁습니다. 지난주 맥심 뉴스를 보고 또 asmongold님이 흐뭇해하시는 모습도 정말 잘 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맥심 코리아에 대해 조금 더 설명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맥심은 2002년에 창간해서 지금까지 무려 251권이 발간된 대한민국의 유서 깊은 섹시 매거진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한국의 섹시 스타들이 맥심 한국판의 표지 모델로 나섰는데요. 연예인, 인터넷 방송인, 인플루언서 또는 저처럼 섹시미 터지는 미스 맥심이 테마에 맞춰 맥심의 표지 모델이 됩니다. 그중 몇 분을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한국의 자랑 아름다운 야구 여신 치어리더. 작년에는 치어리더 안지연, 서현숙, 김희서 씨가 나왔었죠. 그중 김희서 씨가 속한 LG 트윈스는 29년 만에 우승을 했고요. 안지연 씨는 대만 프로야구팀으로 이적해서 맥심 표지 모델 출신 이다혜 치어리더와 함께 대만에서 연예인 못지않은 인기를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맥심에 나오면 잘 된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셨나요? 다음은 섹시 인플루언서입니다. 2023년에는 한국 인스타그램의 섹시 사망, 수련수련, 우연, 그리고 강인경 씨가 맥심 표지 모델로 나왔었죠.
이 셋이 얼마나 섹시한지는 말해 뭐해. 혹시 주변에 한국인 친구가 있으시다면 누군지 아냐고 물어보세요. 99.9999% 확률로 알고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맥심 표지 모델 세 번째는 바로 저입니다. <laughs> 저는 2021년 미스 맥심 콘테스트에서 우승을 하고 표지 모델을 했었는데요. 미스 맥심 콘테스트의 우승자는 전통적으로 맥심 12월호의 표지 모델이 됩니다. 작년 12월에는 우승자 김갑주 씨가, 재작년에는 한국의 핵무기라고 불리는 바비앙 씨가, 같이 맥심뉴스를 진행하는 김나정 씨도 마찬가지로 미메콘 우승자 출신이라 이렇게 표지 모델을 했었는데요. 전 세계 수많은 남성 그리고 여성 여러분, 앞으로도 맥심 코리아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주에 맥심에 나와서 잘된 사람들, 바로 총선에서 국회의원이 된 분들을 소개했었는데요. 지난주는 지역구 의원을 소개하다 보니 비례대표로 당선된 이분을 빠뜨렸더라고요. 바로 맥심 표지 모델 출신의 진종오 당선자인데요. 진종오 씨는 대한민국 사격선수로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4번이나 딴 한국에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이렇게 맥심 표지 모델로도 나왔던 진종오 선수, 국민의힘 소속으로 대한민국 제22대 국회의원에 당선되었네요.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호랑이 좋아하세요? 라벨영에서 호랑이의 강인한 기운을 담아 호랑이 비누를 출시했는데요. 호랑이가 몸을 비벼 상처를 치유했다는 호랑이 풀이 주 성분으로 피부 트러블, 여드름이나 뾰루지로 고민하는 사람들을 위한 제품이라고 하네요. 가격은 15,000원, 구매는 라벨영 쇼핑몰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말의 날씨입니다.
지긋지긋한 황사는 잠시 물러나겠습니다. 주말 동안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황사와 함께 초여름 더위도 주춤하겠습니다. 자세한 주말 날씨 전해드립니다. 토요일 오전 서울 14도, 대구 15도, 부산 15도, 제주도는 16도입니다. 한낮에는 전국에 비가 쏟아지는데요. 서울 20도, 대구 18도, 부산 18도, 제주도도 18도가 예상됩니다. 일요일 오전 서울은 13도, 대구 14도, 부산 15도, 제주도 15도가 되겠습니다. 오후에는 대부분 비가 그치겠고 서울 21도, 대구 18도, 부산 18도, 제주도는 20도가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흐린 날씨가 전망되는 화요일, 수요일을 제외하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주말의 날씨 김은지였습니다.